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2022년 7월 9일 토요일 9시 저녁입니다. 여기는 대전광역시 대전천이라는 천변을 걸으면서 일주일 큰 뉴스를 전해드릴까 합니다. 제일 큰 뉴스는 일본 아베 전 총리께서 귀환에 총탄 두 발을 맞고 사망을 했던 뉴스가 제일 큰 뉴스입니다. 공교롭게도 어떻게 참 너무 허무하게 총을 맞고 사망한 것 같습니다. 어떻든 아베 전 총리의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또 한국의 큰 뉴스는 국민의힘 여당의 대표가 6개월 당원 정지를 당했습니다. 참 어찌 보면은 역대 여당 대표가 자격 정지를 당했다는 것은 전무후무한 일 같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어려운 일도 있고 좋은 일도 있고 그걸 겪어가면서 살다 보면은 오만 잡동사니가 다 붙을 수 있습니다. 그걸 잘 극복하는 것이 정치인인 것 같습니다. 이준석 정치인 젊지만은 지금은 희망이 없는 것 같습니다. 본인이 피나는 살을 깎고 노력을 하지 않으면 앞으로 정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도 한 30년 급식소를 운영하면서 한때는 봉사자들이 야합을 하고 단합을 해서 한 분도 안 나온 그런 사례를 볼 때 저도 참 힘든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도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모든 탓은 제 탓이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반성하면서 피와 살을 깎는 그런 인내력과 많은 생각과 고뇌에서 후회한 적도 많이 있습니다. 그 후회하면서 겪었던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본인이 탓을 잘 못과 이용을 당하지 않는 것이 첫째입니다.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도 본인은 억울하다고 하겠지만은 형태에 대해서는 책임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성상납에 대해서는 아직 결과가 없지만은 놈들은 다 성상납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준석 대표 젊으니까 빨리 본인의 길을 잘 선택하는 것이 본인의 앞날에 희망과 꽃을 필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마련할 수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은 이준석 정치는 없습니다.
이번 주에 크고 작은 뉴스에 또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나토 대한민국 대통령 처음으로 스페인 나토 정상회담 성황리에 끝쳤다는 것은 마쳤다는 것이다. 마치고 돌아오면서 세계 최고의 원전도 많이 홍보를 하고 온 것 같습니다. 또 김건희 여사도 공약을 하면서 최초의 나토 정상회담을 잘 마치고 온 그런 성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우리나라 경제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경제가 어려운 모습을 모든 국민이 함께 고통분담을 하는 것보다는 정치인들이 정치를 잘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국민들께 희망과 꿈을 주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2022년 7월 9일 토요일 한주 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다음 주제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